미국의 일러스트 카드 제작사 톱스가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을 두더지의 게임 속 멍든 두더지로 묘사했습니다. 이후 인종차별이라는 비판이 쏟아지자 제작사는 결국 사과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외신 등에 따르면 미국 카드 제작사 톱스가 지난 십사 일 열린 그래미 어워즈 주요 출연진을 우스꽝스럽게 그린 가비지 페일 키즈 섀미 어워즈 스티커 카드 시리즈를 온라인 쇼핑몰에 공개했습니다. 문제는 다른 아티스트에 비해 방탄소년단에 대해 묘사가 유달리 폭력적이라는 데 있습니다. 두더지 게임 속의 방탄소년단은 얼굴이 상한 데다 고통스러운 표정이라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테일러 스위프트나 빌리 아일리시는 그래미의 시상식 당시 선보인 세트에서 마이크를 쥔 모습, 메건 더 스탤리언은 그래미 트로피를 쥐고 말을 타는 모습 등을 표현했습니다. 상반의 일러스트 카드에 에스엔에스에선 아시아 아티스트에 대한 차별이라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다른 출연진들은 카드 하단에 이름을 적었지만 방탄소년단은 팀명 대신 케이팝이라고만 적혀 있었습니다. 누리꾼들은 아무리 풍자라고 해도 이건 악의적이고 조롱이라며 이런 게 인종차별이고 아시안 혐오다, 이건 소속사에서 항의하는 문제다 등의 반응을 불쾌했습니다. 특히 이번 일은 최근 미국에서 아시아계를 겨냥한 혐오와 폭력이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벌어진 일이라며 더욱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